삶의 흐름은 계절처럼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60대 은퇴 이후의 시기는 많은 이들에게 익숙한 생활의 끝이자 낯선 하루의 시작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붙잡으려 하면 괴롭고 흘려보내면 자유롭다. 은퇴 이후에 찾아오는 무기력은 사실 쓸모에 대한 세상의 기준에서 벗어나지 못해 생기는 마음의 습입니다. 일을 안 하게 되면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지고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사라진 것 같고 시간은 많은데 마음은 어딘가 공허해집니다. 하지만 그 공허함은 새로운 의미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위해 살아온 시간에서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으로 전환할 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위대한 수행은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다. 노년의 삶은 수행의 시간입니다. 빠르게 움직일 필요도 없고 무언가를 이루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천천히 나를 다시 알아가면 됩니다. 은퇴 이후 무기력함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루의 흐름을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 번 햇볕을 쬐고 밖으로 나가고 새로운 사람을 마주하고 내가 살아있다는 감각을 깨워야 합니다. 60대 이후 무조건 집을 나서라. 이 말은 단지 건강 때문이 아닙니다. 멈춰 있으면 마음도 멈추고 움직이면 삶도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 속에 취미가 있습니다. 취미는 단순한 시간 때우기가 아닙니다. 노후의 자존감은 나는 아직 무언가를 배우고 있다는 감각에서 옵니다. 어떤 취미를 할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림, 글쓰기, 걷기, 악기, 손재주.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다만 지속할 수 있는가, 스스로 몰입할 수 있는가를 먼저 생각하세요. 노후를 망치는 취미의 공통점은 타인의 시선입니다. 보여주기 위한 취미는 스트레스가 됩니다. 나만 즐거우면 되는 일에 남의 평가가 끼어들면 그것은 일로 변합니다. 반대로 매일 조금씩이라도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 그것이 진짜 취미입니다. 50대 이후에는 취미조차도 시작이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땐 제일 쉽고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보세요. 마당에 나가 햇빛 아래 앉아있기, 공원 한 바퀴 걷기, 종이 한 장에 이름만 써보기. 작아 보여도 그것이 시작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나이 들수록 국어와 수학을 잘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국어는 말을 주고받는 힘, 수학은 돈을 계산하고 계획하는 힘입니다. 사람과 소통하는 힘과 경제적 감각을 유지하는 힘. 이 두 가지는 노년을 안정되게 해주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말을 놓지 마세요. 계산을 포기하지 마세요. 노년의 인생은 내리막이 아니라 삶을 더 단단히 세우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시간은 새로운 출발선이고 당신은 아직 시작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아는 자가 진정 깨어있는 자다. 당신의 오늘은 늦지 않았습니다. 나무아미타불.